자, 1경기 3쿼터.
뭐야? Good shot! 슛을 제대로 쏘는 사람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다 그냥
5분 아니면 없네, 5분 안에.
키는 큰데 못 뛰는 사람은 그 사람은 뒤에 있으면 다 나중에 갑자기 4분에서 공격적인 팀은 그렇게 많은 거야.
그렇죠.
응. 그래서 힘을 많이 쓰는 거야. 상대방도 우리를 보겠지만 어저께 상대방 보면 딱 사이즈 나오지 않냐 그러면?
아, 완전 벌리네.
아, 어른 형이.
그죠. 밤에 여의도공원 가본 적 없는데 지난주에 한번 갔었거든요. 여자친구랑. 와, 농구에서 엄청 많대요.
내가 거기서 10년 가까이 농구했어.
농구에 메카드.
아, 저녁에 특히.
아, 엄청 많더라.
나 그래서 옛날에는 한창 할 때는 막 농구하잖아.
어,
그 주변에 벤치가 있었어. 지금도 있긴 한데.
어,
그 사람들이 다 앉아서 구경하고 외국인들도 구경하고 그랬거든.
어,
리프 진짜 그냥 뭐 3점 슛이나 더블 클러치 막 멋있는 거 하잖아.
네.
와, 막 하이파이브 막 하고 다니고. 공격 시간 7초!
어. 거기 땅바닥이 시멘트인가?
어. 그래가지고 막 거기서 막 하이파이브 하고 나 너무 재밌어가지고 거기 막 들려서 거기 여의도 농구하면서 슛을 잃었어. 원래 대학교 때 슈터였거든. 근데 거기서는 무조건 레이업이거든. 슛 빨리. 거기서 농구하다가 일영이 형이라고 있는데 그 형이 겨울에 농구하는 데 있냐고 해서 아, 졸업하고 없다고.
네, 네.
그래서 여기 오게 된 거야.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 이후로 이제 여의도 안 가지. 왜냐면 거기 위험해. 아스팔트가.
음,
<clears throat> 이제 나이가 있고 하니까. 영열이 형 슛을 하나도 못 던지는 것 같은데.
몸이 안 풀렸네. 공이 안 가, 공이 안 가.
<laughs> 슛 다 들어. 좀. 안 되네. 괜찮아, 빨리. 그렇지, 슈터. 저 자세 보다.
아, 아직이다, 아직. 아직이야. 몇 개 더, 몇 개 더.
안 풀렸어, 안 풀렸어. 공격샷 7초! 4초!
Good shot.
Good shot! 깜짝이야. 저 파이팅이 좋아, 꿈이 좋아, 꿈이. 왜? 아유. 저렇게 공을, 저렇게
공을 못 잡아.
공이 뜨거워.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
됐다.
Good shot! 아! Nice! Nice! 와!
아, 아.
나이스 영석이 형! 아, 되게 높이 뛰는 것 같았어. 해설이 형 왔다, 해설이 형.
나이스 배.
아, 초반에 지랄하다가 조금 살아나나요? 아, 바스켓? 네, 바스켓 카운트.
아하.
바스켓 카운트까지. 깔끔하게 지금 스코어가 49대 2, 49대 20.
29.
아까 10점 차까지 쫓아왔었는데요.
아, 다시
다시 벌어졌어요.
벌어졌습니다.
순식간이죠? 아우트런스 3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순식간입니다.
수비를 좀 더 타이트하게. 아, 저 포스트.
좋아.
좋아요. 아, 까비 안 들어갔습니다. 까비. 자, 우리 포스트 맞대응 했죠? 지금 그 민병준 선수. 지금 근데 공 캐치가 영 불안합니다. 영 불안해요. 리바운드나 해야죠?
아, nice, nice.
아, 좋아요. 갖다 붙죠? 갖다 붙죠? 네. 좋아요.
지금 4번가 지금 몸싸움이 엄청납니다, 지금.
활동적인 모습. 아, 엄청나고 있습니다. 네. 밀리면 안 됩니다. 밀리면 안 됩니다. 자, 수비 전형적인 이상. 아, 안 들어갔어요.
아, 나이스, 네, 나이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과연 레이업? 좋아요.
아,
레이업.
좋아, 좋아.
아, 3쿼터는 지금 기쁨 선수가 거의 지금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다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좋아요. 몸이 많이 무거워졌죠? 미들 점퍼. 아, 들어갔어요.
아, 그렇죠.
미들 점퍼 들어갔어요. 포스트가 지금 좀 밀리기 때문에 좀 거칠게 수비하는 경향이 있는데 해줘야 됩니다.
네, 해줘야 됩니다.
예, 해줘야 됩니다. 신동아. 오,
오, 어,
오, 신동아 또 불만이죠. 예, 불만입니다. 왜 미냐? 농구나 하지 날 왜 미냐?
어,
아, 불만이죠. 하지만 요즘 승질은 별로 안 내고 있습니다. 미들 점퍼?
사랑을 하고 있죠.
좋아요.
아,
사랑을 하고 있죠.
신동아. 예, 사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우트러스 그 벌점 등급 1, 2위가 지금 블로킹 걸렸어요. 블로킹 걸렸어요.
아,
아, 웃으면서 하고 있죠. 저번 주에 욕 먹었거든요. 네, 웃으면서 해야 돼. 저번 주에 욕 먹었거든요.
자, 화이팅!
아우트러스 잘해주고 있고 53대 31.
31.
네, 신동아 패스. 아, 다시.
그렇지, 그렇지.
됐어.
아, 인아웃 좋아요.
좋아.
인아웃 좋아요.
요거지.
아, 좋았는데요. 못 넣어주네요. 아, 빼야죠. 못 넣어주면 빼야죠. 아, 들어왔어요. 미들 점퍼. 아, 블락 좋았는데 한 타임 늦었죠?
아,
블락 좋았는데 한 타임 늦었어요. 국대가드.
야, 남가드.
자, 국대가드. 오늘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남가드. 점퍼.
시작됐어, 시작됐어.
문병준 4번과 같이
아, 뭔가 예상됐어.
영준아, 괜찮아?
예상됐어.
해줘야 됩니다. 해줘야 됩니다.
다음부터 페널티요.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어이, 다음부터 페널티. 남은 시간 1분.
아, 까비.
3 포인트. 아, 안 들어갔어요.
오, 형석이 형, 와.
아, 좋아요.
리바운드.
좋아요.
아, 이야, 아, 아까비, 아까비. 아, 불었어? 형석이 형, 까비, 까비.
아, 김병준 선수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지금, 아, 지금 계속 막고 있어요.
이제 언짢습니다. 완전히 언짢아요, 언짢아.
예. 다운해야죠. 다운해야죠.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페널티인데 그러면? 됐어, 됐어. 넘어가, 넘어가. 못 봤어.
현아, 가만.
수비를 하는데 공을 쳐야지 어딜 치나요?
남은 시간 10초.
아, 나이스 패스. 아, 캐치가 안 돼요. 캐치가.
남은 시간 7초.
기본기. 예? 기본기. 어블라!
어서.
2초.
2초! 1초! 어림없는 볼.
1경기 3쿼터 53대 36.
까비, 까비.